지금까지 배운 문자와 식 첫 번째 중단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중단원은 문자를 사용한 식, 식의 값, 일 차식, 그리고 일 차식 계산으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. 문자를 사용할 식에는 A, B, C 같은 문자를 사용합니다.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는 방법도 있는데 곱셈 기호의 생략부터 예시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 곱하기 삼. 이것은 문자 A와 숫자 삼을 곱한 것입니다. 이때 곱셈 기호를 생략하려면 숫자 삼을 문자 A 앞에 붙입니다. 그 후 곱셈 기호를 생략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삼 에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예시입니다. 이 곱하기 x 곱하기 a. 곱셈 기호를 생략하려면 우선 숫자 이를 맨 앞에 씁니다. 그 후 남은 문자들은 알파벳 순서대로 씁니다. 그러면 A가 먼저 오고 X가 뒤에 오겠죠. 그리고 곱셈 기호를 생략합니다. 그러면 이 에이 엑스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예시입니다. X 곱하기 Y 곱하기 Y. 이것을 곱셈 기호를 생략하면 X, Y, Y가 되겠지요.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똑같은 알파벳 Y가 두 번 곱해졌다는 것입니다. 이것은 거듭제곱으로 더 간단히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리하면 X, Y 제곱이 됩니다. 여기서 제곱은 Y가 곱해진 횟수를 뜻합니다. 마지막 예시입니다. 괄호 A 플러스 이 곱하기 삼. 우선 숫자 삼을 앞에 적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삼 곱하기 괄호 A 플러스 이가 됩니다. 여기서 곱셈 기호를 생략합니다. 그러면 삼 괄호 A 플러스 이의 형식의 정리가 됩니다. 다음은 나눗셈 기호의 생략입니다. A 나누기 B. 이것을 곱셈으로 고쳐보겠습니다. 나누기 B를 곱셈으로 고치면 곱하기 B분의 일이 됩니다. 이것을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나타내면 B분의 A가 됩니다. 다음 예시입니다. 괄호 x 플러스 y 나누기 이.
나누기 이를 곱하기 이분의 일로 고치겠습니다. 그 후 곱셈 기호를 생략하면 이분의 x 플러스 y, 아까와 같이 분수꼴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. 두 번째로 배운 식의 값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. 식의 값은 주어진 식의 문자에 수를 대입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대입은 문자를 사용한 식에서 문자 대신 수를 넣는 것을 말합니다. 예시를 보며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. X가 이일 때 이 엑스 플러스 오의 값은 우선 이 엑스를 이 곱하기 x로 고치겠습니다. 이때 x가 이이므로 이 곱하기 이가 됩니다. 그리고 플러스 오. 이를 정리하면 사 더하기 오, 더 정리하면 구가 됩니다. 다음 예시입니다. X가 삼일 때 이 엑스 플러스 오의 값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엑스를 먼저 이 곱하기 x로 고칩니다. 그리고 x가 삼이므로 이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플러스 오. 이, 삼은 육 더하기 오. 더 정리하면 십일이 됩니다. 세 번째로 배운 일 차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일 차식은 다항식의 차수가 일인 다항식입니다. 다항식의 차수는 다항식을 이루는 각 항의 차수 중에서 가장 큰 값입니다. 예시를 보며 설명하겠습니다. 육 엑스 플러스 일. 여기서 쓰인 문자 x는 한 번 곱해졌습니다. 따라서 이 식은 일 차식입니다. 삼 에이. 여기에 쓰인 문자 a 또한 한 번 곱해졌으므로 일 차식입니다. 마이너스 이 비 빼기 일. 이 식에서 쓰인 b도 한 번 곱해졌으므로 세 식 모두 다 일 차식입니다. 마지막으로 배운 일 차식의 계산을 설명하겠습니다. 일 차식의 계산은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합니다. 예시를 보며 설명하겠습니다. 이 괄호 이 엑스 빼기 오. 이 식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야 됩니다. 분배 법칙을 하면 이 곱하기 이 엑스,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.
계산하면 이, 이, 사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마이너스 십. 여기서도 계산할 수 없는 이유는 사 엑스와 마이너스 십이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다음 예시입니다. 괄호 오 엑스 플러스 이 빼기 괄호 삼 엑스 빼기 삼. 우선 첫 번째 괄호를 보겠습니다. 첫 번째 괄호, 괄호 오 엑스 플러스 이는 앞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는 플러스 일이 존재합니다. 플러스는 괄호 안에 있는 수의 부호를 바꿀 필요 없으므로 그대로 적으면 됩니다. 두 번째 괄호 앞에는 마이너스 일이 존재합니다. 따라서 괄호 안에 있는 수의 부호를 바꿔서 적어주면 됩니다. 플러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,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삼. 이제 동류항끼리 묶어보겠습니다. 오 엑스와 마이너스 삼 엑스, 플러스 이와 플러스 삼이 동류항입니다. 오 빼기 삼은 이 엑스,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은 플러스 오. 아까처럼 더 계산할 수 없는 이유는 이 엑스와 플러스 오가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문자와 식 첫 번째 중단원을 정리하였습니다.